네, 시장에 영향을 미칠 만한 주요 이슈들을 함께 확인해 보셨습니다. 어, 앞서서 또 이수민 캐스터가 전해드린 것처럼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는데요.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봐야 되겠죠. 많이 올라갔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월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전월 대비해가지고 영 점 육 퍼센트, 전년 대비 오 퍼센트 오른 걸로 발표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오자를 찍었는데 이천팔 년 팔월 이후, 그러니까 근 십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예상치가 사 점 칠 퍼센트였거든요.
네, 그랬죠.
그러니까 시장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또 식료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에도 전월 대비 영 점 칠 퍼센트가 올라가지고 삼 점 팔 퍼센트 오른 걸로 이렇게 발표가 됐습니다. 이것 역시도 시장 예상 삼 점 오 퍼센트보다도 한참 높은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네. 근데 예상과는 좀 다르게 시장이 크게 반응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크게 반응 안 한 게 아니고 반대로 반응을 했습니다.
그렇죠. 신기하게.
그러니까 십 년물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사삼칠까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네.
여기에 대해서 해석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소비자 물가가 많이 올랐지만 우리가 늘 알다시피 기저효과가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전월 대비 상승폭이 둔화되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안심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월 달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전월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올랐는데 이번에는 영 점 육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어.
그리고 또 근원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도 사월에는 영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이번에는 영 점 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워낙 기저효과가 크기 때문에 전년 대비보다는 전월 대비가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볼 때 전월 대비 상승폭이 둔화되고 있다는 게 시장을 안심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만은 세부적인 내용을 볼 것 같으면은 이게 어떤 장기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고 단기적인 일시적인 것일 것 같다라는 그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대표적인 게 중고차 가격인데 중고차 가격이 칠 점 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게 소비자 물가 지수 상승률의 삼분의 일을 차지했다 하는 그런 분석이 나왔거든요.
아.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물가가 많이 올랐지만은 그 오른 것들의 대부분이 경제 재개와 관련된 것이어서 이게 일시적인 것이다 하는 데 대해서 시장이 안도감을, 안도감을 나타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시장이 왜 크게 반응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또 혹은 왜 반대로 갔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들어봤는데요. 이번에 보니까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계속 줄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육 주 연속해서 감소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삼십칠만 육천 건으로 발표가 돼가지고 그 이전 주보다도 구천 명이 줄어든 걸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여전히 작년 삼월 십사일 주 이후로 지금 최저치를 나타내고 있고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이번 같은 경우는 시장 예상치보다는 좀 많았습니다. 시장에서는 삼십칠만 건 정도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삼십칠만 육천 건 좀 많았고요.
어.
어, 그리고 이 이 주 이상 신규, 어, 실업수당을 받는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보면은 삼백사십구만 구천 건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보통 팬데믹 전에는 이 숫자가 어느 정도였는가 하면은 이백만 건 밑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도 실업수당 청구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니까 실업자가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늘 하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구인과 구직의 미스매치, 그러니까 기업들은 사람들을 뽑으려고 그러는데 막상 사람들은 안 구해지고 그렇다 해서 실업자는 빨리 안 줄어들고 하는 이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어, 좀 서서히 완화되지 않겠냐, 이렇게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현재 그것 때문에 관련해 가지고 연방정부가 추가로 지급하는 이 실업급여가 이유가 된다라는 그런 분석 때문에 이십 개 주가 넘는 주에서 현재 연방정부가 지급하는 추가 실업수당을 지급하지 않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아.
어, 오는 십이일부터 알래스카 어, 그리고 미시시피, 미주리주 등과 같은 데서는 그때부터 십이일부터 연방정부의 실업수당을 갖다가 지급 중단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아마 이달 말쯤 가서는 이 실업자 숫자가 빨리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또 보면 임금 상승에 따른 인플레이션 압력 뭐 여전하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어제 나온 기사인데 미국의 그 멕시칸 푸드 프랜차이즈 업체 치폴레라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유명한데 대략 한 직영점이 한 이천육백 개 정도 되고요.
어.
미국뿐만 아니고 유럽에도 진출해 있고 일 년 매출이 우리나라 돈으로 오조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 치폴레가 어저께 상품, 이 식품 가격, 제품 가격을 갖다가 일반, 일률적으로 사 퍼센트 정도 올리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가 뭔가 하면은 인건비 상승에 따른 거다 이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신규 채용 예정인 사람들의 인건비를 시간당 십오 달러를 지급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전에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도 임금 인상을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 기관에서 조사한 내용을 볼 것 같으면 레저 접객업소의 시간당 평균 임금이 어느 정도인가 하면은 지난 이월에 이미 십오 달러를 넘어섰고 십오 달러를 넘어선 지 두 달 만에 십오 점 칠 달러, 그러니까 사 점 오 퍼센트가 오른 걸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임금 상승이 빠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내리고 있는가 하면은 지금 현재 미국인들이 돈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어. 네.
저축률이 굉장히 높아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 오르는 거는 받아들이는 걸로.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서비스 가격이 올라가는데 이게 어느 순간에 가면은 물가를 갖다가 부추기는, 촉발하는, 물가 상승을 촉발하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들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